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. 언젠가 줄이고 싶나요? 약은 숫자를 눌러줄 뿐입니다. 몸을 고쳐주지는 못해요. 52세 민수 씨 이야기입니다. 약은 늘어가는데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찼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진짜 문제는 생활 습관입니다. 탄수화물 과다, 과당 많은 커피, 운동 부족, 근육 감소. 이 네 가지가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망가뜨립니다. 반대로 꾸준히 하면 좋아집니다. 첫째, 저녁 탄수화물 절반 줄이기. 둘째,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 먹기. 셋째, 식후 10분 걷기. 넷째, 12시간 공복 유지하기. 이걸 3개월만 해보세요. 몸이 달라집니다. 단, 약은 스스로 줄이면 안 됩니다. 몸이 좋아지면 의사가 먼저 말해줄 거예요. 약 조금 줄여볼까요?